안녕하세요. 키스톤 트레이닝 센터의 백종태입니다. 아, 오늘은 소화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보통 소화가 안 된다라고 하시면 위장이 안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사실 소화가 안 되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어, 간담의 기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사실 소화를 시키는 데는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어떤 힘이 필요하죠. 어, 물리적으로 봤을 때는 어, 연동운동, 그렇죠. 이렇게 입 같은 경우에는 뭐 저작운동, 그리고 위장에서는 연동운동을 통해서 어, 물리적인 어떤 힘이 필요하죠. 그런 물리적인 힘이 잘 돌아갈 수 있게 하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되죠? 자세가 어, 연동운동을 잘 할 수 있게끔 자세를 바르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등이 굽어 있는 분들, 뭐 어깨가 좌우에 비대칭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도 어, 소화에 영향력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화학적인 건데, 어, 대부분 소화액, 효소, 그래서 소화 효소 나오는 소화 효소로 인해서 음식물이 연동을, 연동 작용을 할 때, 어, 음식물을 좀 삭혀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 흡수가 잘 되게끔. 아, 예, 그래서 입으로 들어가서 항문으로 나올 때 이게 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사실은 그게 속이 아니죠. 어떤 관이죠, 관. 예, 속에는 있지만 속으로 저희 입, 뭐야, 몸 속으로는 지나가지만 그게 소화 흡수가 되었을 때 그 내부라고 그러고, 어, 사실은 외부, 외부의 음식물이 지나갈 때 그 부분에서 필요한 부분을 끌어다, 끌어다가 빼다 쓰는 거죠. 예. 그게 잘 됐을 때는 소화가 잘 되는 거고, 그렇지 못했을 때는 소화가 잘 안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 소화가 안 된다고 하셨을 때 첫 번째가 무산증이에요. 무산증. 그러니까 산이 잘 안 나오는 거죠. 예, 뭐 침이라든지 어, 위장에서 나와야 될 뭐 그 에이치씨엘, 그렇죠? 위산, 그리고 위산에서 또 중화가 돼서 십이지장으로 넘어갈 때 중탄산 나트륨이라고 나와줘야 어, 산을 중화시켜서 십이지장으로 보낼 수 있거든요. 예, 그건 이제 쓸개에서도 즙들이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소화가 잘 안 되겠죠. 예. 그래서 배가 잘 안 고파요. 뭐 아침에 먹었는데 점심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먹고 싶은 게 없어요. 그래서 밥알을 씹더라도 침이 안 나오기 때문에 모래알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모래알 씹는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속이 꽉 막혀 있는 거죠. 이런 분들 보면은 어, 침 분비 그리고 쓸개즙이 분비가 잘 되지 않는 거죠. 대부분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이 이 부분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신 거 먹으면 침이 확 나오지 않나요? 예, 맞아요. 예, 침이 나온다는 얘기는 어, 소화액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간담이 좋지 않는 분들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예, 말씀드렸듯이 신맛 나는 거. 그렇지만 살이 찌신 분들은 신맛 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고소한 맛에 해당하는 것을 드셔주셔야 돼요. 그래야 어, 간담의 소화액이 잘 나올 수 있고 간담의 기능이 올라갈 수 있죠. 그리고 하나 더 드셔줘야 되는 게 어, 쓴맛 나는 걸 좀 드셔줘야 돼요. 그래서 긴장된 기운, 그러한 기운을 조금 누그러뜨려 줄 수 있는 그런 쓴맛 나는 음식들. 대부분 보면은 저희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탄 누룽지 있잖아요. 가마솥 같은 데서 좀 태운 누룽지, 예, 그런 쓴맛 나는 거라든지. 그리고 두 번째, 어, 뭐 커피, 그리고 뭐 수수와 같은 곡식, 제일 좋죠, 수수. 그리고 어, 어른들이 좋아하시는 술과 같은 그런 쓴맛 나는 음식들은 어, 을 통해서 어, 그 긴장된 기운을 좀 떨어뜨려 주게 되면 어, 좀 소화하는데 좀 도움이 된다라고 저는 어, 감히, 예, 제가 저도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때 저의 상태가 역류성 식도염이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어, 내시경을 찍어, 찍어봐도 어, 위에 염증이 있을 뿐이고, 예, 위에 큰 문제가 되지는 않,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의사 선생님이 밥 먹고 바로 누워있지 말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밥을 먹고 누워있어서 그런구나. 근데 사실 보면 역류한다라는 얘기는 위에는 보면은 위장에는, 위장에는 괄약근이 있거든요. 그리고 위쪽에는 분문, 밑에 쪽에는 유문 괄약근이 있는데 이 괄약근이 열려야 돼, 열려야 십이지장으로 음식물이 가게 되는데, 왜냐하면 소화액이 나오질 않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됐고 중탄산 나트륨이 나와 주어서 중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중화를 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위에 음식물이 계속 있다, 있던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체 입장에서는 이건 어디론가 보내야 되는데 그게 역으로 올라오는 그런 역류성 식도염을 통해서 어, 이 가슴 있는 데가 타들어가는 듯한 정말 어, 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불편함을 제가 느꼈었는데, 그게 그 당시에 저도 간담의 기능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소화가 잘 안 됐던 거죠. 예. 이제 두 번째는 비위장이 안 좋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위산 과다증이에요. 그래서 이, 이런 분들 보면 음식을 많이 드세요. 맛으로 음식을 먹기보다는 어, 양으로. 그래서 소화가 빠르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착각을 해요. 내가 위장의 기능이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보면 속은 좀 쓰리기는 하지만 통증도 약간 있기는 하지만 사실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산이 많이 나와서 위가 조금 그 위벽이 좀 약간 허는, 그래서 염증이 있는 그런 상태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간담의 기능이 너무 좋은 거죠. 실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위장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어, 입맛을 모르는 대식가와 같은 상태로 나타나는 거죠. 현대인들의 대부분이 위장의 기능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찬 음식이라든지, 그렇죠. 그 음식을 또 과하게 많이 먹는 그런 습관. 정말 위장이 좋은 분들은 음식을 많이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를 좋아한다라기보다는 자기가 딱 먹고 싶은 게 정확하게 명확해요. 그래서 그 음식을 딱 먹고 나면 수저를 놓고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이 위장의 기능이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위장의 기능이 좀 떨어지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릎이라든지 배에 살이 많이 쪄요. 무릎에 통증도 있고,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위장에 좋은 맛으로는 단맛이 있어요. 단맛. 달달한 단맛. 그리고 좀 매운맛을 통해서 어, 그 간담의 기능을 조금 떨어뜨려 줄 수 있는 매운맛을 드시게 되면은 위장의 기능은 좀 살아나거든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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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만이, 어, 우리 몸은 균형을 통해서, 어, 그, 잘, 인체가 잘 이렇게 굴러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예. 음, 세 번째는 배가 고파도 먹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신장, 이런 방광의 기능 자체가, 수기운 자체가 좀 떨어져 있는 분들인 거죠. 이런 분들은 이 몸의 염분기가 너무 없습니다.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나트륨이라고 하는 거는 엔에이씨엘이라고 하는 형태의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죠. 예, 화학식을 가지고 있는데, 씨엘 같은 경우는 에이치씨엘이 위산이거든요. 위산. 어, 그 뭘 음식을 먹을 때 뭐 단백질이라든지, 어, 기름진 음식 같은 경우는 위에서 중화를 시켜주고, 그렇죠. 그 에이치씨엘이 나와줘야 되고, 그리고 에이치씨엘의 위산을 통해서, 어, 그 다음에 십이 장으로 넘어갈 때 중탄산 나트륨이라고 해요. 염, 중탄산 나트륨, 중탄산염이라고 하죠. 이 염 자체가, 어, 엔에이거든요. 나트륨이거든요. 그렇다, 그렇다라는 얘기는 우리의 모든 소화액, 눈물, 콧물, 그리고 침, 그리고 대변, 소변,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 몸에서 빠져나올 때는, 어, 나트륨, 어, 염분을 끌고 같이 나와요. 대부분 물을 마실 땐 맹물을 먹는단 말이죠. 그리고 음식도 저염이라든지, 어, 그리고 무염에 가까운 음식을 많이 드시고, 그리고 채소 위주로 드신단 말이죠. 그럼 칼륨의 농도가 높아지거든요. 칼륨이라고 하는 거는 나트륨과 칼륨 펌프, 그렇죠. 이, 그, 이제 세포막을 두고 삼투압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염분의 농도는 떨어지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칼륨과 같은, 어, 저희 뭐 야채라든지, 그렇죠. 채소를 많이 드시게 되면 칼륨의 농도가 높아집니다. 사실 칼륨이라고 하는 거는, 어, 많을 때는 되게 위험해요. 사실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칼륨이 농도가 너무 높아지면 어, 심장이라든지 뭐 생명의 불씨가 꺼지게끔 만들어주는 게 고칼륨 혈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트륨과 칼륨의 농도는 어느 정도 비율이 맞아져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야채를 먹을 때는 꼭 그 된장이라든지 뭐 고추장 이런 그런 염분기가 있는 음식을 함께 섭취를 해줘야 소화도 잘 된다라고, 어, 제가, 어, 소화가 잘 된다라는 거를 제가 몸으로, 어, 체험을 했고, 어, 그렇게 먹었더니 소화도 잘 되고, 어, 좀 좋더라, 속이 편하, 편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런 분들 있죠. 배가 고파도 못 먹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소화장애, 또 거식증이라든지 섭식장애 이런 분, 분들이 되게 많아요. 왜? 배는 고픈데 일단 먹죠. 근데 먹고 나면 소화액이 나오질 않기 때문에, 예, 소화가 잘 안 됩니다. 가스가 차고 변도 굉장히 딱딱해지는 변비에 시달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먹고 개어내는 거죠. 예, 그리고 거식증과 같은 섭식장애 같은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죠. 아이들 보면 가끔, 음, 밥 안 먹으려고 막 도망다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 보면, 어, 간장이라, 조선간장이라든지 깨소금, 그리고 김과 같은 곳에다가 비벼가지고, 어, 참기름 있잖아요. 들기름, 참기름 하는 이런 기름에다가 딱 버무려서 주면, 어, 정말 잘 먹어요. 한번 그런 아이들은, 어, 염분기가 필요했던 거죠. 그래 밥만 줬을 때는 안 먹으려고 하죠. 그러나 이런 고소하고 짭조름한 맛이 들어왔을 때는 아이들은 분명히 입을 닫고 있다, 입을 벌리는 그런, 어, 기적 같은 현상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맛에 굉장히 본능에 충실한 거죠. 근데 어른들은 짠 거 먹으면 안 돼, 단 거 먹으면 안 돼 라고 하는 의식이 발동을 하기 때문에 몸이 원하는데 의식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생각과 몸의 어떤 괴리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 괴리 현상만큼 심리적으로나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몸이 원하는, 그리고 적절한, 음, 편식, 이게 필요한 거죠. 꼭 좋은 음식이라고 해서 먹는 게 아니라 내가 먹고 싶고 당기는 음식을 먹는 게 맞습니다, 사실. 그리고 네 번째는 신경성 뭐 소화불량, 신년체증이 걸려 있는 분들 있잖아요. 항상 위에 뭔가가 걸려 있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대부분 자율신경의 문제가 있어서 나타나는 경우거든요. 심포, 삼초라고 하는 무형의 장기의 조절 능력이 떨어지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생명력 자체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보면 어, 몸이 냉해요. 그래서 체온 조절력이 떨어지는 분들이죠. 우리의 인간이 먹는 음식의 칠십 퍼센트는 체온 조절, 항상성을 유지하는 최고의 음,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이 체온 조절이거든요. 몸이 냉하기 때문에 소화를 시킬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죠. 체온 조절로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절 능력, 불안, 초조 이러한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체온 조절을 통해서도 어, 음, 소화력을 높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 보면은 대부분 속이 답답해요. 위장에 뭐가 있는 것 같고, 그쵸? 자주 체한다는 얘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사실. 그래서 어, 스트레스 특히 받으면 소화가 잘 안 되죠. 예. 그리고 명절에 뭐 시댁 식구집을 갔다라든지, 싫은 사람이와 사람과 밥을 먹었다라든지, 그렇죠. 이런 스트레스 상황에 놓인다라는 거죠. 예, 그랬을 때는 소화가 잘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이런 심포 삼초의 기능이 떨어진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 보면은 이제 떫은 맛이라든지, 그렇죠. 그리고 음, 담백한 맛, 예, 그런 것이 도움이 되고요. 어, 잔중혈이라는 데가 있어요. 이, 남, 음, 이 젖꼭지 사이에 명치 부분을 만지게 되면, 어, 엄청 아파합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이 우리 몸에는, 자동차에는 시동을 걸 때 한 십이 볼트 정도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자동차 하더라도 그런 배터리가 약하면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자동차의 기능을 못 한다라는 거죠. 사람의 몸에도 한 오 볼트 정도의 어, 전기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부분이 잔중혈이 막히게 되면 오 볼트가의 기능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잔중혈이 막혀서 문제가 되면 상당한 위험성이, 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잔중혈을 만져주고, 어, 풀어주는 이유도 그런 경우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운동을 많이 한다라기보다는 어깨를 많이 돌려주는 게 되게 좋아요. 어깨 돌려주기. 충분하게 어깨를 뭐 십 분이 됐든 이십 분이 됐든 어깨를 돌려주는 거예요. 팔을 돌리는 게 아니라 어깨, 견갑골, 견갑골을 돌려주는 그런 운동 해주시게 되면, 어, 이러한 그 심포 삼초의 기능의 기혈순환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간담이 안 좋은 분들은 웨이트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예, 걸어주고, 어, 이완하고 스트레칭 해주는 부분들이었고요. 비위장이 안 좋은 분들 같은 경우는 하체 운동 많이 하셔야 돼요. 스쿼트 같은 거. 그리고 복부 운동, 복부를 조였다 풀었다 하는 코어 운동이기도 하지만 자극을 많이 줘야 됩니다. 예, 이분들은 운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나 신장 방광이 약하거나 허약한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심박수가 높다라든지, 그리고 무, 음, 무거운 무게를 들어서 심장에 무리를 주게 되게 되면 혈액순환이 빨라진다라는 거죠. 신장에서 걸러주는 필터링에, 어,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오히려 좋지 않습니다. 소화가 안 돼, 위장에 문제가 있어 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 네 가지 정도의 문제로 인해서 소화력이 떨어지거나 위장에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게 됩니다. 그럴 때는 어떤 음식을 먹어주고 어떤 운동을 해줘야 되는지는 상당한 중요한 솔루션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현대의학이라든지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상식으로 봤을 때는 통일된 뭐의 음, 위장에는 뭐가 좋아, 소화에는 뭐가 좋아, 모든 사람이 공통되게 하나의 틀 속에 가다 놓고 그 음식, 그 성분을 먹게 됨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좋아지겠지만 그 누군가는 오히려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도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에 관심을 갖고 우리 몸이 어떻게 왜 그런 반응이 나왔는지를 한 번쯤 돌이켜보고, 소화가 안 됐던 분들, 위장이 약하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한 번쯤 돌이켜 보시고, 생활을 돌이켜 보시고 한 번 더, 예, 생활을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